56문. 당신은 죄의 용서에 대하여 무엇을 믿고 있습니까?
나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대속 때문에 나의 죄를 기억지 아니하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곧 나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대속 때문에 내가 전 생애 동안 투쟁해야만 하는 나의 죄악된 본성을 기억하지 아니하시고 나에게 그리스도의 의를 주셔서 내가 결코 정죄당하지 않도록 해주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죄의 용서에 대해서 무엇을 믿는가? 어떻게 보면 우리 기독교의 핵심인데 죄 사함을 이제 말하고 있는데, 쉽게 말하면 우리가 어떻게 죄인인데 죄가 없이 천국에 갈 수 있는가? 이제 그걸 말하는 거예요. 답은 뭐라고 했냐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대속 때문에 나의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여전히 그 죄를 지을 수 있어요. 죄성이 남아있을 수 있고, 그렇지만 우리가 죄 사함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근거는 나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대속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죄를 대속하지, 우리 죄를 하나님이 기억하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은 뭐냐면 우리의 죄를 하나님이 없는 것 같이 여기시는 건데, 그냥 없는 것 같이 여기시는 게 아니라 합법적으로 주님이 우리 죄를 짊어지고 우리의 죄값을 갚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뭐냐면 우리는 이것이 우리에게 이제 믿음이 되는 건데, 이것을 우리가 이제 그 첫 번째는 뭐냐면 지성으로 일단은 알아야 돼요. 지성으로, 우리의 지성으로 이것을 알고, 우리는 항시 이것을 또 그 다음에는 뭐가 이제 돼요, 이게 감성적으로 이제 알죠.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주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것이 얼마나 아프셨을까 그 생각도 하고, 그래서 굳이 틀렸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 하나님의 그 은혜를 받아들일 때는 어떻게 되냐면 첫 번째는 지성적으로 받아들이면서 이게 우리를 위해 확실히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는 것을 알고 믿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렇다 우리가 감정적으로 아무런 냉랭한 그런 가슴이 아니라 그냥 감정적으로만 해결하고 넘어갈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지성적으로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확실히 그것을 알고 깨닫고 믿으면 그게 뭐냐면 우리의 구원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확실히 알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성도들이 많이 있으면, 성도들이 있으면 이제 어떤 사람은 감정적인 사람이 있고, 사람마다 좀 다르잖아요. 어떤 사람을 보면 신앙이 좋은 것 같은데 보면 또 신앙이 안 좋게 되는 사람도 있고, 또 신앙이 그냥 별로인 것 같은데 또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도 있고 그렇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냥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울고 했다 해서 신앙이 좋거나 또 그 사람이 봤을 때 아무런 감정이 없는 것 같고 좀 무뚝뚝한 것 같고 그냥 그런 것 같은데 신앙을 잘하고 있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가 이제 우리 인격적으로 이제 성령으로 받아들일 때에 그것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우리는 그냥 뭐라고 해야 돼요? 확실하고도 지성적으로 받아들이면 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은 창세전부터 그리스도를 예비하셔서 그 다음에 때가 참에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우리를 죽이시고 주님을 죽이시고 우리 죄를 대속하시고 부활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일은 하나님이 하신 절대적인 은혜 베푸신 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믿고 받아들이고 구원을 얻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예수를 믿으면서 우리가 이제 살아가는 그 일이 있는 거죠. 로마서 8장 1절 2절에서 뭐라고요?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는 거예요. 씀이라 이미 해방했다는 거죠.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성령의 역사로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사람은 죄와 사망의 법으로 사는 게 아니라 생명의 법으로 산다는 거죠. 우리는 항시 어디에서 이제 속냐면, 아, 그런데 나는 이렇게 때때로 죄를 지을 때가 있는가 이렇게 하지만, 물론 우리가 그냥 그 죄를 아무 인식 없이 그냥 밥 먹듯이 짓고 그냥 날마다 죄 가운데 사는 것은 분명히 문제가 되는 것이지만, 우리가 예수 안에 살면서 예수를 믿으면서 살면서 죄를 지었다고 해서 사망의 법이 우리를 좌지하거나 우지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왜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생명을 얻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한번 보겠습니다. 로마서 3장 로마서 3장 21절부터 아마 3장 21절부터 시작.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자, 오늘 56문의 문과 답에서도 그리스도의 대속 때문에 나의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신다고 그랬는데 24절에 보면 그렇게 나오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이게 그리스도 예수 때문에 그 말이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말은 뭐냐면 시제가 어느 시제는 뭐냐면 과거의 일이 이루어졌고 그 일이 현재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고 앞으로 미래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는 그 시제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다. 근데 이 의는 뭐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모든 자에게 미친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가끔 어떤 사람들과 비교해서, 신자들 간에도 비교해서, 저 불신자들과 비교해서 저들보다는 우리가 조금 낫기 때문에 예수를 믿고 또 예수 믿어서 살고 있는 내 모습이 저들과 내가 조금이라도 나아서 하나님 보시기에 조금이라도 내가 나은 모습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서 구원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면 죄의 삯은 무조건 사망인 거예요. 경중을 떠나. 그런데 그 무조건 사망인 우리들을 부르셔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적용시킬 때에도 뭐예요? 차별을 두는 게 아니라 똑같이 그 예수 그리스도의 속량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얻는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시 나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에 우리의 믿음이 견고해질 수 있고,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는 보면 이제 그 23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래요. 그러니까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겠습니까? 우리가 죄 사함을 받고 구원을 얻는 것은 다른 말로 말하면 뭐라고 할 수 있냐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는 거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고 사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만큼 우리가 이제 수준이 높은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한테 원하시는 것은 그렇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믿음의 분량이 있어요. 에베소서 말씀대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를 하나님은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는 것이 뭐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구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간단하게 예수 믿고 천국 가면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땅에서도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되는 거죠. 자, 그게 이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고 우리 하나님의 뜻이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57문 보겠습니다. 몸의 부활은 당신에게 어떤 위로를 줍니까?
이 생명이 죽은 후에 즉시 나의 영혼이 나의 머리이신 그리스도께로 취해질 뿐만 아니라
나의 몸도 그리스도의 능력에 의해서
일으킴을 받아서
나의 영혼과 재결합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몸과 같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 뭐냐면 부활을 말하는 거예요. 몸의 부활. 주님은 부활하실 때 어떻게 부활하냐면 영육간에 부활하신 거예요. 영으로만 부활하신 게 아니고 주님은 분명히 몸이 부활했는데 이런 몸은 아니죠. 왜 이런 몸이 아니에요? 신령한 몸이죠. 신령한 몸으로 부활하는. 자, 우리 부활장을 한번 볼게요. 고린도전서 15장. 고린도전서 15장 39절부터 보겠습니다. 읽습니다. 육체는 다 같은 육체가 아니니 하나는 사람의 육체요, 하나는 짐승의 육체요, 하나는 새의 육체요, 하나는 물고기의 육체라. 하늘에 속한 형체도 있고 땅에 속한 형체도 있으나 하늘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고 땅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으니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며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도다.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몸도 있느니라.
또 영의
이게 우리는 영육간에 부활하는 거예요. 근데 육의 몸이 아니고 영의 몸도 있다고 그러잖아요. 이게 우리는 영육간에 부활하는데 뭐예요? 신령한 몸으로 부활한다 이 말입니다. 자, 우리 그 20절 15장 20절 시작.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그 다음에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자, 근데 그럼 우리가 어떻게 그것을 믿느냐, <clears throat> 믿을 수 있고 아느냐를 어떻게 아냐면 주님이 그렇다 이 말이에요. 주님이 이렇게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주님이 죽으셔서 주님이 부활했잖아요. 주님이 부활한 것을 보니 우리가 부활할 수 있다는 거예요. 왜? 주님과 우리는 연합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뭐다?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이 우리가 주님에게 붙어있는 우리다 이 말입니다. 주님이 부활하셨으니 우리도 부활할 수 있는데 어떻게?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난다 이 말이에요. 자, 여기 보면 이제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런 거죠. 우리가 이제 시골이나 이런 데 가면 콩을 보면 콩, 우리가 요새 검은 콩이 몸에 좋잖아요. 검은 콩을 보면 검은 콩을 딱 보면 이 콩이잖아요. 근데 이 콩이 다시 콩나무가 돼서 콩 열매가 열리려면 어떻게 하면 열리냐면은 땅에다가 심으면 돼요. 심어서 썩으면서 뿌리를 씨가 열매를 틔어서 뭐예요? 콩나무가 되는 거예요. 검은 콩나무가. 그러니까 검은 콩은 이렇게 딱 보면은 검은 콩밖에 없지만 그 속에 뭐가 있으니까 그 나무가 나오냐면 그 속에 콩이 있고 콩나무 자체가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보면 나오잖아요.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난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우리의 몸은 죽으면 어떻게? 다시 영육간에 신령한 몸으로 영육간에 부활을 해서 우리가 부활의 몸을 입고 사는데 또 다시 생각할 건 뭐냐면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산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썩을 것 심다만 이 육체는 썩잖아요. 이 육체가 죽어서 썩을 것으로 심고 다시 신령한 몸으로 부활하는데 다른 말로 말하면 우리가 영적으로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면 내가 지금 이렇게 예수 믿고 살아가는 이 삶이 육신을 입고 살아가는 이 삶이 뭘 하는 거예요? 심는 거라 이 말입니다. 심는 거. 내가 내 이 썩을 육신을 입고 살아가는 이것이 뭘 심는 거예요? 부활의 몸을 심는 거예요. 자, 그렇게 생각하면 맞는 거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인생이 헛된 인생이 아닌 거죠.
아멘.
내가 이 육체를 입고 살아가는 이것이 썩을 것으로 심는 인생이 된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영육간에 부활하는 그런 뭐예요? 부활의 부활체가 된다 그 말이에요. 자, 이 말을 다른 말로 보면 갈라디아서 볼까요? 갈라디아서 6장 7절부터 8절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7절부터 7절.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다른 말로 말하면 오늘 말씀과 연결하면 성령으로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뭐예요? 영생, 부활한다 이 말이에요. 부활의 삶을 산다는 거예요. 근데 아까 얘기했잖아요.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그 말이 무슨 말이다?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둡니다. 그러니까 자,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는 것은 어떻게? 성령을 위하여 심는 삶이 부활의 영생을 거두고, 자, 똑같이 육체를 입고 살아가는데 자기 육체를 위하여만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둔다. 이게 부활의 영생이 아니고 이건 뭐예요? 사망으로 부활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말 우리가 알기 쉽게 말하면 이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믿지 않고 살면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가 되는 거예요. 또 다른 말로 뭐예요? 성령으로 믿음을 가지고 살면 내가 육체로 사는 것이 내 육체를 위하여 썩어질 것을 심는 것이 아니라 내 육체를 가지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가 되어서 성령으로 영생을 거두는 거예요. 근데 이 말은 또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예수 믿고 살아가는데 너희는 어떻게 살아라 그 말이에요. 지금 갈라디아 교회에게 말하는 거니까 성도들에게 말하는 거잖아요. 예수 믿고 살아가면서도 육체를 위하여 살 수 있으니 그렇게 살지 말고 썩을 육체를 위해 살지 말고 이 육체를 가지고 성령으로 심어서 영생을 거두는 부활의 삶을 살아라 이렇게 말합니다. 간단히 말하면 그거예요. 자, 그래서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 썩어질 것을 거두는데 자기 육체에 심고 썩어질 것을 거두는 것은 뭐다? 자, 이제 5장 보면 갈라디아서 5장 보면은 자, 19절부터 시작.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그러니까 육체를 위하여 썩을 것을 심는 자는 뭐란다? 음행, 더럽게 살고 호색하고 우상숭배하고 원수 맺고 분쟁하고 시기하고 분냄하고 당짓는 것과 이렇게 막 분열하고 그런 거예요. 자, 근데 육체를 가지고 내 육체를 가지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어떻게 된다? 자, 22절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그래. 성령을 심는 자는 이렇게 산다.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온유, 자비, 충성, 절제 이런 걸 산다 이 말. 이렇게 산다 이 말이에요. 다른 말로 하면 무슨 말이냐면 예수 믿 뒤에 보니까 이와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래요. 이게 성령 육체를 가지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 영생을 거두는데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어. 자, 그런데 어떤 사람은 예수 믿는다고 하는데 사는데 여기 육체에 썩어질 것을 가지고 우상숭배하며 원수 맺으며 분쟁하며 시기하며 술 취하며 방탕하며 그렇게 살아. 분명히 금지할 법이 없다고 했는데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그렇게 살아. 그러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예수 안 믿는 사람이다 그 말이에요. 다른 말로 말하면 예수 믿는 사람은 혹 연약하여 그런 삶을 잠시 잠깐은 살 수 있을지 모르나 성령은 그를 그대로 내버려두지 않죠. 그래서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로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썩어질 것을 위해 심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해요. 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그에게 없기 때문에 그렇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고 행하는 것은 믿으면 구원인데 행하지 않으면 구원이 없고 그런 게 아니라 당연히 예수 믿는 사람은 어떻게 갈 수밖에 없어요? 이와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으니까 성령이 우리를 인도하시어서 어떻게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삶을 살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잘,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인데 나를 잘 내 자신을 돌아봐야 돼. 내가 점점 살아갈수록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가 아닌가를 보면 아, 내가 예수 믿는가 안 믿는가 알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성경은 쉬운 게 아니에요. 한글로 여기 번역이 되어 있지만 원어를 읽던 한글로 읽던 간에 성경은 쉬운 게 아니다 이 말입니다. 이해하기가 쉽지 않아요. 오직 예수 믿는 사람들만 하나님이 지혜와 계시를 줘서 예수를 믿게 하고 성경을 알게 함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성경을 100% 알 수 없는 거예요. 우리도 우리의 믿음도 마찬가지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이 기록된 성경을 통해서 알고 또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지만 100% 하나님을 알면 너무 쉽죠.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라 말할 때도 하나님이 앞에 보이면 우리가 모여서 예배하는 것도 너무 쉽죠. 하나님은 보이지 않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어. 근데 나중에 어떤 하나님을 믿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을 믿어요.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이 보이는 예수님을 통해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시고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확실하게 내가 손에 잡아서 100% 알면 믿음이란 말 그런 말을 안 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이 말씀을 근거해서 부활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부활도 생명이 죽은 후에 즉시 나의 영혼이 나의 머리이신 그리스도께로 취해질 뿐 아니라 나의 이 몸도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일으킴을 받아서 나의 영혼과 재결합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몸과 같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리적으로 우리의 몸이 죽어 나중에 부활의 몸이 된다는 걸 말하는데 영적으로 해석하면 어떻게 해석할 수 있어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인생은 부활의 영광을 위한 인생이다라고 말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냥 교리적으로 우리 몸이 죽어 믿음으로 죽어 성령으로 부활의 몸이 되는구나 이렇게만 생각하면 간단한 것 같지만 그게 아니라 우리가 사는 이 인생이 이 육신을 가지고 심는 인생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 부활의 영광, 그래서 부활의 영광이 다 다르다고 고린도전서에 말을 하잖아요. 그 부활의 영광이 우리가 이 땅에서 심는 믿음의 삶이 바로 신령한 몸을 얻게 되는 그 삶의 근거가 된다는 거예요. 나 홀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항시 들어가야 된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가 주님과 연합됨으로 말미암아, 내가 주님과 함께 삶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이 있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스러운 부활의 몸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의 삶이 헛될 수 없고 헛되지 아니한다. 아멘. 그런 부활의 믿음을 가지고 한 주간도 귀한 승리의 삶을 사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